어? 애쉬다. 어? 오랜만에 오랜만에 클래식한 맛을 해볼까? 조준경 먹고 싶네. 벼락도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벼락은 안돼. 조준경 가보자 오늘. 윤타를 갈까 말까가 고민되네. 근데 일단은 뭔 빌드를 가든 모랑을 가든 구인수를 가든 스태틱을 가든 징수를 가든 곡괭이 빌드업으로 할 수 있어서 이거 해보고 조합 보고 고민해보자.
국보인들은 영웅이 산생되었습니다. 전장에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돈과 있어.
청사룡님 치즈 천오백 개 감사합니다. 군대에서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덕분에 하루 일정이 재밌게 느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그래 그래 고맙다. 나도 고맙다. 메리 크리스마스. 요호호호호. 아이씨! 천 개 말고 천오백 개는 좀 신기하다고? 천 개는 좀 적고 이천 원은 아깝고. 그럼 천오백 원이 딱이지. 군대 적금은 인정이야. 근데 군인이 돈이 어디? 군인이 돈이 어딨냐는 근데 요즘 아닌 게 웬만한 일반인들보단 돈이 많더라. 더 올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거랑 별개로 개백수보단 백 배 많긴 해. 어, 옛날에는 개백수랑 다를 게 없었는데 그냥 놀랐어 생각보다. 샤프야 반갑고. 너 느려졌어. 너 느려졌어.
참으로 하찮은 죽음으로
너 느려졌어. 너 느려졌어. 너 느려졌어. 느려졌어. 나 죽었어. 일단 모랑 하나 가죠. 모랑이 너프 당했어도 모랑이지 뭐.
아무도 믿고 행동하는 선도들의 시간을 않는 것은
맞아요. 이거 애쉬 만약에 냉기 나오면은 그때부터 인생 떡상하는 거야 그냥. 좋다. 아우 씨. 그냥 피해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빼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왜 그러세요? 아, 내가 괜히 죽었나? 근데 죽긴 해야 돼. 폭격기 갖다 버리고. 어, 미안하다! 그냥 난 이거 무조건 골라야 돼. 여기 근데 내 둔기 뜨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안 떠서. 도브는 가야 돼 나 오늘. 오늘 약간 노딜 느낌으로 갈 거예요. 왜냐면은 루난도 갈 거여서. 생각해보니까 더블유 선마하면 안 되는데 순간 실수로 더블유 선, 아이 씨. 아니 살려줘야 돼가지고 브랜드.
아리 아리 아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다.
더블 킬. 썰 더블
에헤이.
킬.
예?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나이스. 죽었다.
Quadra kill.
Quadra kill. 이 빌드가 킬을 잘 못 먹어. 성능이 막 나쁘진 않은데 그게 참 아쉬워.
제압되었습니다.
아리 궁 빠졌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리 형 Q Q Q Q 이거구나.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돈이야. 아, 내 돈. Q Q 죽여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 근데 저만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얘 사거리 길어지면은 그 조준으로 사, 사거리 길어지면은 A땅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만 그래요? 이상해. 일단 이 번 삼 번 돌려. 처형자는 갖다 버리고 취약 갑시다. 아 그치, 나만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 A땅이 안 돼 잘. 그러니까 진짜로 씹힘. 그게 좀 너무 불편하. 조준경은 따라가면서 딜할 땐 상관이 없거든요. 따라가면서 딜할 땐 좋은데 kiting 할 때는 A땅을 해야 되잖아. 근데 A땅이 안 됨. 그 원래 사거리에서 A땅이 됨. 역, 역. 어, 딜 좋아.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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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지금도 방금 딱 씹힌 거 봤지? 역, 역. 아우, 데미지 좋아. 쫓아갈 땐 좋지. 쫓아갈 땐 좋은데 뒤로 kiting 할 때 좋아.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방금도 그냥 kiting 하지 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시즈 모드 했으면 괜찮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대 가자. 마지막 증강에서 만약에 사거리 뜨면 어떻게 할 건데 나. 막을 수 있겠어? 막을 수는 있을 듯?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야, 야.
야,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
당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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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아요. 십오 레벨 찍고 가고 싶은데 안 되겠지? 샤코가 나 노린다. 안 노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온다 온다. 아하, 조졌네 이거? 도미닉 가죠. 오늘은 기분이다. 오늘은 처형인 가주마. 궁 써줘? 궁 써 그냥. 씨. 씨 방신. 아쉬운 거지. 감증강 플레 나오겠지? 헤헤. 그랬는데 권법 나. 어, 권법 나와도 되지? 어. 어. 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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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 야, 나 이거 뒤에 일단 이거 노려야 돼. 잘 잡았다. 나왔어! 돌려, 돌려! 가자! 와! 야! 이거 하다! 쓰리, 투, 원! 대격변! 그래, 그래. 내가 한다 했지? 근데 그때 고연포 먼저 갈래, 그냥.
당했습니다.
그냥 이 세 개 먹고 나면 무조건 같이 가줘야 되는 거야. 사거리 천오십, 레전드 증강 발생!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오지. 미친놈, 미친놈. 레전드, 레전드. 어?
앞길을 밝혀줘.
야, 사거리 존나 길어. 어? <laughs> 안 닿을 줄 알았어? 어, 거기 다. 레전드 등, 득, 득, 득. 안 닿지롱.
파괴했습니다.
이거 Easter egg 없어요. 옛날에도 이미 해봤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맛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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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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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망 못 가요. 도망가. 트위치, 트위치. 아, 좋아요. 그래도 필멸자 온. 치명타 그냥 오버 내는 대로 살게요. 야, 근데 취약이 왜 많이, 야, 취약이 왜 많이 나왔냐? 아, 이거 모랑이 아니야. 모랑 딜이 아니라 이거 내가 봤을 때 설마 아닐 수도 있거든? 이거 Q 따다닥에 되는 거 아님? 아닌가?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되는데? 아니면 진짜 모랑인데 이 미니언 딜에 추가가 됐나?
여기까지. 궁 쓰고 싶은데 참는 중이야. 어, 뭐야? 어, 여기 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너 따라갈 거야. 수고해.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 귀여. 씨바, 처형시간 뭐야? 누구 처형시간 딜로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구나. 하, 이거야. 어, 사거리 천오십. 재밌었다. 아, 근데 이게 <laughs> 말하는 대로 돼서 존나 재밌네. 네, 확실히 애쉬는 평타 딜 너프가 없어가지고 그런가 조준경 먹어도 꽤 세네. 근데 조준경은 제가 딱 이제 많이 하면서 느낀 게 단점이 있어요. 일 번, 도망가는 kiting이 안 된다. 왜냐면 A땅으로 해야 되는데 A땅이 씹혀요, 실제로. 그리고 사거리가 천이 넘어가면은 들어가는 딜이 줄어든다. 실제로 있는 기능이야, 그게. 어? 그거만 무한반복하. 정조준 이거 갖다 버리고 대굴대굴 웅덩이 돌리고. 아, 난 이거 못 참아. 아, 근데 저주화염 그냥 되게 무난하게 좋은데. 돌려. 아, 씨바, 나서스 간다. 거대게 온. 미안하다. 내 개가 커졌다. 아, 똥냄새가 슬슬슬. 아, 아파. 그렇지만 아침이야 어차피. 이거거든. 아, 근데 나필이 되게 버프 많이 먹었구나. 야미 야미. 어, 이씨. 어우, 존나 아프네. 시식 왜 이렇게 길어? 음, 평타 평타 평타. 이 자식이. 안 돼! 나 칠 레벨 찍고 갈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짜 그냥. 안 죽고 싶긴 했는데. 오만 원스. 그냥 오만이 나와가지고 오만 나오고 나면 한번 죽어주긴 해야 돼.
어어어. 몸통 박치기. 몸통 박치기. 에잇? 에잇? 쟤 유리대포 먹었네. 피해주고. Q Q 평 W. Nice. 주, 잘 죽었다. 신난다. 부정행위. 영혼정화. 영혼정화 갖다 버리고. 신난다 갖다 버려. 아! 오만이면 아! 아, 나 사람 도파민! 도파민! 아싸! 양자연산! <laughs> 양자연산이면 난 괜찮아. 저 정도면 뭐. 그리고 나필이랑 잘 어울리잖아, 생각보다. 어, 그러니까 나삐, 나쁘지 않아. 그 그냥 기다렸다가 어. 와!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입기 많으면 좋아. 방금 존나 잘 들어갔다, 이씨. 양자연산 딜탱개요.
킬딸 치면 탈모 온다님 치즈 천이백이십오 개 감사합니다. 텔론을 상징하는 부정행위를 안 먹네.
미안하다. 하지만 캐리죠? 야, 그래도 기왕 거인 먹은 거 살짝 딜탱 느낌만 나게 할까? 불클이랑 뭐 피갑은 이런 거만 가는 거지. 원래는 안 가는데 그렇게. 어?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어. 자, 몸통 박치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 죽었다. 독사를 난 착하니까 가줘야지. 응. 응, 싫어 안 가, 사실. 고민 좀 해봤네, 괜히. 나필이 근데 못 찍냐? 에? 나필이 더블유 선마예요? Q 선마예요? 나 그걸 몰라. E 선마야? 오케이. 자, 양자 연산 나오고. 아, 양자 연산. 어, 와, 미친놈 아니야?
한 번 더? 아, 뭐야, 끊겼네? 양자연산 데미지 왜 저럼? 근데 진입만 잘하면 미쳤구나. 아니, 데미지가 사백육십구에 십팔 퍼센트. 그래도 그렇지 저게 저렇게 딜이 나오나? 궁이나 눈덩이로 양자연산 쓱 많이 긁어주는 게 좋음. 진입만 잘하면 돼. 와, 방금 눈덩이 발동될 뻔했네. 아이씨! 아니 씨, 왜 들어오시냐고요? 치. 아주 맛있어. 나피리가 그냥 존나 세다. 근데 이게 나피리가 재미는 없거든, 내가 보니까. 그냥 쌤. 들어가야지. 뭐야, 궁 안 도네 이걸로는. 잘 뒤졌다. 와, 이거 마법사 물리 무조건 가셔야 돼요. 왜냐면 거인을 먹었기 때문에. 음, 그래 그래 그래. 피가봇을 하나 가주마. 불클도 하나 가자 그냥. 이제 공격력 깡으로 삼십 퍼센트 세짐. 가라는 굳이일 듯? 사실 평타를 자주 치는 느낌이 아니라서. 불클보다 세릴다 어떠냐고? 근데 사실 그냥 거인이랑 시너지 때문에 가는 거긴 해. 세릴다는 근데 원래는 좋은 게 맞는데 애초에 얘도 라일라 있으니까 뭐 내가 굳이 라이, 세릴다를 안 가져도 될 것 같은데? 나 딜, 난 딜탱이 하고 싶어 오늘은. 앞라인 살짝 서주는 느낌. 나 간다. 아이씨. 아, 계속 개빡치게 하네. 궁 뭐야, 왜 끊겼어? 미친 개. 미친 개. 미친 거대한 개. 미개한 개 줄여서. 미거한 개가 간다. 오. 오.
넌 잘 죽었다. 아, 존나 재미없네, 씨. 삼 번 돌려, 일 번 돌려. 어! 내 부정한 행위 어디 갔어? 근데 십오 레벨에 나와서 괜찮아. 미친 거대한 탱크 엔진 개 완성. 이러면 불클 가는 게 맞지. 솔직히 강심은 개 에바고, 이 부정한 행위 탱크 엔진 나왔어? 배 아파서 안 되겠다. 그냥 빨리 끝내야지. 간다잉. 아이씨. 야, 내가 개 지리게 딜했는데 우리 팀 뭐 하시냐고요. 진짜 재미없는 애 중엔 가장 재밌게 떴다. 공 막 써야지. 안돼 안돼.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자, 나온다. 아이씨, 양자연산 바로 안 돌았어. 자, 크기 커진다. 근데 스테라크 괜찮긴 하겠다. 몸이 너무 아파. 근데 중무도 필요해. 예. 아, 공격이 세졌어, 씨. 한번 더 몸통 박치기. 죽여! 그렇지. 끝내, 끝내. 그래, 그래, 양자연산. 냐옹? 귀여운 니코. 아, 끝내기 싫어! 끝내기 싫어! 근데 너 서브긴 해. 개야, 그냥 끝내라. <laughs> 사실 오늘의 목표는 서브 영상을 찍는 거였어. 어. 아니, 요즘 너무 그 구질구질한 게임만 해가지고 메인만 잔뜩 쌓였다고. 너 쌓여있잖아, 메인. 담백하게 끝내는 것도 해야 돼. 그냥 커리커리 시퍼드 커리 했네. 딜량 좋아요. 받은 피해량 좋아요. 감소량 안 좋아요. 회복량 안 좋아요. 재미가 있었다?